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네요. 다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공론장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부터 7번에 걸쳐서 공론장과 권력 감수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공론장도 어려운 얘기였었는데 권력 감수성 하면 <laughs> 이게 무슨 뜻인지, 권력은 느낌이 오는데 또 거기에 감수성까지 들어가니까 너무 어렵게 느껴질 것 같은데요. 제 강의를 차분히 따라오면 충분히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하는 7강 강의는 다른 강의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특별한 교재라든가 그런 것에 기반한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거의 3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갈등 현장과 공론장 운동을 하면서 저 나름대로 고민하고 연구하고 또 성찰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제 나름대로 체계를 구성해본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론적인 측면에서 보면 대단히 실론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저는 이론을 구성하기 위해서 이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현실에서 무엇을 어떤 근거로 실천할 것인가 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 강의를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측면에서 다소 엉성하거나 무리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저의 문제의식을 통해서 권력에 관한 논의가 사회적으로 확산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의는 총 7번에 걸쳐서 이루어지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6강 첫 번째 강의는 왜 국가는 시민을 두려워하지 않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선거 기간 중이기도 하고 또 오랫동안 정치를 봐왔는데, 정치가 우리 공동체가 겪고 있는 현안 또 우리들의 미래와 관련해서 진정성 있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왜 우리가 대표자로 구성한 정치 권력이 그렇게 시민의 삶에 무관심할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겠죠. 두 번째 강의는 권력 감수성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결국 권력 감수성을 갖기 위해서는 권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막스 베버로부터 시작해서 권력에 관한 의미, 또 권력에 대한 현대적인 의미까지 살펴보면서 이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수직적이고 위계적인 권력만 있는 것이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권력에 대한 이해 두 번째 시간에는 일전에도 간략하게 말씀드린 바 있지만 의사소통을 통해서 삶의 영역에서 만들어지는 권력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보고요. 그리고 이제 20강, 21강, 22강에서는 그렇다면 국가와 시민사회가 이 권력의 관점에서 어떻게 관계를 재구성해야 되는지, 어떻게 상호 주관적인 관계로 전환할 것인지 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심도 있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인 정치 권력이 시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사람마다 관점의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대체로 정치 권력이 시민 삶과 우리 공동체가 직면한 공적 과제에 무관심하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의견일 것입니다. 첫 번째, 시민 삶은 안중에 없는 정치 권력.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는 좀 있을 수 있겠지만 많은 분들은 지금 현재의 정치 권력이 시민 삶과 우리 국가나 공동체가 안고 있는 현재의 문제와 미래의 과제에 대해서 진지하지 못하다고 생각들 하십니다. 그리고 정치 권력의 대부분의 에너지는 시민과 공동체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정치 권력 유지를 위해서 쓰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시민의 절박한 과제는 언제나 후순위로 밀리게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교육개혁이라든가 연금개혁이라든가 인구절벽 문제라든가 여전히 세계 1, 2위인 자살률, 출생률 이런 문제가 제기된 적이 하루 이틀이 아닌데 개선될 기미를 별로 보이고 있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제 정치 권력에게 있어서 시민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의 목적이라기보다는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정치적 수사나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밖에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정치 권력이 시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로 정치인의 도덕성 문제 때문일까요? 정치인의 인격의 문제일까요? 그래서 좀 좋은 사람을 뽑으면 시민을 두려워하는 정치가 될까요? 이들이 본질적으로 보면 이런 정치 권력이 시민을 위해서 움직이지 않는 것은 시민이 두렵지 않기 때문이라고 저는 봅니다. 제도적으로나 현실적으로 시민들이 자신들을 통제할 수 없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정말로 시민이 두렵다면, 시민들이 자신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확신이 든다면 이렇게 자신들의 정치 권력 쟁취만을 위해서 시민들의 삶을 방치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결국 정치 권력을 통제할 만한 시민 권력이 없기 때문이라고 보이고요.
시민사회가 그들을 통제할 힘이 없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2016년, 17년 대통령 탄핵도 하고 이렇게 해서 실제로 시민 권력이 막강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렇게 한 번 한 번의 이벤트로서는 시민 권력의 위대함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계속 보여왔지만, 일상적으로 정치 권력의 일상이 시민들의 삶을 위해서 존재할 수 있을 정도의 일상적인 통제력을 갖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일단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정치 권력에 대한 통제력의 근원은 어디 있을까요? 4년에 한 번씩 하는 선거만으로 통제력이 발생하는 건가요? 4년에 한 번씩 치르는 선거가 물론 어느 정도는 그 선거 기간 중에는 국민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그렇지만 근원적으로는 우리가 수없이 많은 역사적인 과정을 통해서 본 것처럼 어차피 정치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 권력 내부에서 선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긴장하지 않습니다. 정치 권력 A로부터 B로 또는 B에서 다시 A로 순환하는 내부 구조라고 보기 때문에 시민들의 선택에 대해서 크게 두려워하지 않죠. 다시 말하면 어쩔 수 없이 시민은 정치 권력을 누군가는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것이죠. 또한 개별적 민원이나 집단 행동만으로는 통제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건 나중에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사실은 개별적인 민원이라든가 이런 집단 행동이 많은 경우에는 시민의 파워를 보여주는 것보다는 오히려 행정이나 국가 권력을 확대하고 강화하는 빌미로 활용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결국 정치 권력에 대한 통제력의 근원은 저는 시민이 자율성이 생겨서 자신들의 역할이 축소될 것이라고 우려할 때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시민이 자율성이 생길 때, 시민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역할과 권한이 늘어갈 때, 그래서 스스로를 통치할 수 있는 힘이 형성될수록 정치 권력에 대한 통제력은 저는 커지게 되고, 정치 권력은 시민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커질 거라고 봅니다. 내용적으로 보면 시민이 만든 내용이 시민에게 동의를 얻을 때, 또 시민이 만든 내용이 정치권을 설득할 수 있을 때, 이렇게 해서 내용적인 절차적인 정당성과 타당성을 사회적으로 획득할 때 저는 정치 권력에 대한 통제력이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시민이 자율성이 생기고, 그리고 시민이 시민 내부에 동의 수준이 높아질 때, 그리고 그 내용적인 절차적인 정당성과 타당성을 갖출 때 정치 권력에 대한 통제력은 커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통제력을 갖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이거는 우리가 지나온 과거에 대한 성찰을 통해서 얻어낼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장기간에 걸친 국가에 의한 주민의 개별적인 통치, 그러니까 국가가 모든 시민, 국민을 다 개별적으로 통치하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시민사회의 자율성이, 자율적인 역량, 의사결정 역량이 거의 상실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공적 문제에 관해서 모두 거의 전적으로 행정에 그냥 의탁해 놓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그것이 내 삶과 또는 우리 마을이나 우리 주변과 아무리 밀접한 관련이 있는 문제 하더라도 그 의사결정 권한은 대부분 다 행정이나 국가에 위탁해 놓은 상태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유일한 공적 의사결정 주체이고 주민은 또 시민은 그 의사결정에 따르는 대상, 수용체로서 오랫동안 살아왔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런 통치 구조뿐만 아니라 강력한 국가 이데올로기를 형성해서 국가를 위한 것이 곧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 국가 이데올로기가 오랜 동안 장기간에 걸쳐서 우리 내면에 깊이 침투해 왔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와 국민 간에 또는 국가와 시민 간의 수직적인 관계는 촘촘하게, 대단히 촘촘하게 형성되어 있는 반면에 실제로 삶의 주체와 주체들 간에, 주민과 주민, 시민과 시민 간의 횡적인, 수평적인 연대와 협력의 경험은 대단히 미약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우리들의 인식을 재고해야 한다고 봅니다. 앞으로 이제 많은 말씀을 드리겠지만 핵심적으로는 해방과 전쟁 산업화 과정을 통해서 강력한 국가주의가 형성이 되었고요. 시민사회의 자율성이 실종이 됐습니다. 심지어는 전통사회에 있었던 마을 단위의 자율성조차도 해방 이후에 다양한 경험들 속에서 국가체제에 완전히 이렇게 흡수가 되고 우리 삶의 구석구석까지 통반, 리까지 행정조직에 의해서 규율되는 그런 사회로 우리 사회가 변모한 거잖아요. 87년 이후에 국가와 별도의 자본과 시민사회가 형성이 되어왔죠. 그래서 87년 이후에 소위 시민단체, 시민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국가의 자율성이라고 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약화되는 경험을 하고 시민사회가 역할이 계속 증대되는 상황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누구든지 시민사회라고 하는 말을 쓰고 시민사회의 중요성을 무시하지 못할 정도가 되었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국가의 자율성은 적어지고 시민사회의 역할은 증대됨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우리의 인식의 측면에서는 아직도 국가중심주의적인, 그래서 국가와 시민사회가 미분화된 상태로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것이다. 달리 말씀드리면 현실은 벌써 국가와 시민사회가 별개의 단위로 구성돼서 운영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의식은 국가와 시민사회가 아직도 미분리, 미분화된 상태로 여전히 국가 중심적인, 국가 의존적인 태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모든 문제를 국가로 수렴하고 국가로 환원하는, 그래서 옛날 말로 안 되면은 임금님 탓이라고 하는 관성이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 있고, 모든 문제를 국가나 행정의 도움 없이는 작동하지 않는 시민사회의 모습을 시민사회 이곳 저곳에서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결국 어떤 면에서 보면 헌법 1조 2항에 있는 것처럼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고 주권 재민이라고 쓰지만 사실 주민이나 시민은 통치 대상으로 존재해 왔고요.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주권 재민이라는 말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쓰고 관념적으로는 그 내용을 수용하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들의 태도나 우리들의 행동의 많은 부분은 여전히 국가 의존적인 태도, 또 국가와 시민사회를 구분해서 시민사회에 존재하는 시민으로서의 자율성과 역할에 대한 고민까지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여전히 의식의 측면에서 또 태도의 측면에서는 국가를 권력의 주체로 여기고 그 주체가 우리에게, 우리 시민에게, 우리 주민에게 선하게 대해줄 것을 여전히 기대하는 그런 인식 속에서 아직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 결국 우리가 이번 공론장과 권력 감수성을 통해서 공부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주권 재민에 맞는 의식을 갖출 수 있느냐, 또 그런 역량을 우리 스스로 어떻게 형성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공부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날인데요. 어떠셨나요? 조금 별로 고민 안 해본 문제였었나요? 고민해봐야 될 문제입니다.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같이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